삐딱한 삐딱이들이 많아져야 생태학살도 멈추고 예, 정의롭고 평화로운 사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제가 후렴에서 삐딱하면 여러분들이 하게를 해주시면 더 재밌을 노래인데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, 이렇게 할 거거든요. 삐딱 하게 삐딱 하게. 예, 반박자를 쉬셔야 됩니다. 해볼게요. 삐딱 하게 삐딱 하게 삐딱 삐딱 하게 삐딱 삐딱 하게 삐딱 하게 삐딱 하게. 예, 아, 너무 잘하시네요. 삐딱하게 다 같이 힘차게 불러보면 좋겠습니다. 너무 착하게만 보이려고 안간힘 쓰네. 너무 훌륭하게 보이려고 안간힘 쓰네. 티비를 봐도 라디오를 들어봐도 삐딱이의 모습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네. 있는 그대로 얘기할 수 있는 삐딱이. 조금 삐딱하면 이상하게 나를 쳐다보네. 조금 삐딱하면 손가락질하기 바쁘네. 훌륭한 사람, 착한 사람들이, 모든 사람들이 자기들이 바르다고 하네. 오늘 하루도 이렇게 저물어 가는데 삐딱하게 삐딱하게 삐딱 삐딱하게 삐딱 삐딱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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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가 서 있는 날 삐딱하게 기울어져 있네.
조금 삐딱하면 이상하게 나를 쳐다보네. 조금 삐딱하면 손가락질하기 바쁘네. 훌륭한 사람, 착한 사람들이, 모든 사람들이 자기들이 바르다고 하네. 오늘 하루도 이렇게 저물어 갔는데 삐딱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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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딱삐딱하게 삐딱삐딱하게 삐딱하게 삐딱하게 그가 서 있는 땅 삐딱하게 기울어져 있네. 한 번만 더 해볼까? 삐딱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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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딱삐딱하게 삐딱삐딱하게 삐딱하게 삐딱하게 그가 서 있는 땅 삐딱하게 기울어져 있네. 감사합니다. 예.